바로 PV 나오나? 바로 나온다 PV. 아, 이번에 엠포레스 맞아. 다 나온다 애들. 와, 개멋있다. 얘 누구야? 에? 얘 누구야? 누구세요? 에? 뭐야? 누구야 방금? 37이 아니잖아. 다르게 생겼잖아. 뭐야 갑자기 이렇게 새로운 애가 나온다고? 일단 이렇게 영웅들 다 나오네. 후예들. 케리드라 나온다. 히실렌스. 와! 왜? 잠깐만. 372 맞는 거 같아. 372. 잠깐만. 방금 이미 야 얼굴이 372인데? 단항은 또 뭐야? 372 맞네. 단항도 뭐야 얘? 어? 애들 이격 나와 진짜? 은하열차 애들이다. 황금의 후예. 야 근데 목소리 원래 안 나오는 거 맞지 이거? 단항 뭔가 나오나 본데 얘. 아, 나가랐다. 야 이거 3.6 버전 캐릭터 있잖아. 372 단항 나온다. 딱 느껴진다. 와, 야 372 개멋있다. 뭐야? 와, 얘, 아, 얘? 쟨 또 뭐야? 아, 대가리 존나 아파. <laughs> 아니, 아, 처음부터 이렇게 간다고? 잠깐, 이거 맞아? <laughs> 시실아 나가. <laughs> 오늘 방송 전까지 헤헤 히실 늦나 해 무조건 돌파해줘야지 해 이랬는데 지금 대가리 깨졌는데?
아, 씨바 내 돈.
<laughs> 지금 우리들의 말을 대변해주는 한 대사. 아씨바 내 돈. <laughs>
전투 중 리고스는 두 가지 형태를 번갈아가며 전환합니다.
뭐야? 리고스 나오네. <laughs> 와, 근데 멋있다 되게.
티탄 권속을 생성해 부여할 수 있어요.
많이 못생긴 디자인으로 나온 아이언맨 같은데?
특수 효과를 부여받은 캐릭터는
어머 어머 어머, 빤스 보인다. 이 치녀. 와, 우아한 거 봐. 와, 야. 이게 잔스인가? 궁인가 보다 이게. 우아, 고래? 고래가 나오네? 이거 잠깐만, 이거 좀 보자.
필살기 발동 시 나는 일정 확률로 적에게 랜덤 종류의 지속 피해류 디버프 상태를 부여해.
랜덤 종류 지대? 방금 풍화 걸었다.
보아하니 제가 전투 스킬을 발동하면 모든 적이 받는 피해가 증가하고 피해를 가할 수 있어요. 필살기를 발동하면 전 필드 위에 결계를 펼치고 모든 적에게 피해를 가하죠.
파티징? 결계?
햇살이 반짝이는 바다를 비추고 물고기들이 물속을 헤엄치며 춤을 추네.
결계 효과가 뭔데?
결계 안에서 적의 방어력은 감소하고 지속 피해를 받으면 저의 물리 속성에 의한 지속 피해를 추가로 받게 됩니다.
반감. 지대 추가?
턴이 시작될 때 적한테 숫자가 마구 튀어나온 걸 보니 정말 짜릿하네요.
방금 터지는 거 봤어? 와, 데미지 맛있긴 하겠다.
강화된 카프카 씨에게도 잘 어울리겠어요. 지금의 카프카 씨는 지속 피해 결산 빈도도 높잖아요.
와, 와, 터지는 거 봐.
기술을 발동하면 특수 영역을 소환하는데 이 영역은 자동으로 전방을 하지 않아요.
때릴 때마다 터지네, 저렇게. 지대 한 개 터질 때마다 물리 추가 피해가 다 들어가네.
그리고 적에게 랜덤으로 지속 피해를 디버프 상태를 부여하는 특성 효과가.
와, 아르카나라, 와! 아, 지금 딱 알았다.
이제야 봤네요.
적들을 악장 속에 잠재우다니.
컨셉 딱 알았어. 이게 아르카나처럼 센 지들을 거는 게 아니라 진짜
글래디오룸 경이 연주하는 파도는 우아하면서도 치명적이군.
여러분의 자세한 소개 감사합니다.
온갖 지들을 다 부여한 다음에 적한테 걸려있는 지들 수에 비례해가지고 데미지가 증가하는 딜러네.
이제 한 시대를 이끈 위대한 군주 시죠.
야, 불스랑 좋겠다. 불스가 그거잖아. 적한테 걸려있는 지들에 비례해가지고 아르카나 스택이 올라가잖아. 이러면 시너지가 좋겠네. 케리드라 볼까 이제? 얘 능력 궁금하다.
케리드라.
어떤 대가라는 무슨 뜻이죠?
검스 한 짝이요? 그러게. 사실은 제가 훔쳤습니다.
망설이지 않겠다는 거야.
예. 자, 이거 한 개에 100만원을 팝니다.
타르를 설득해.
사용감 많음.
어떤 모습을 보여주실까요?
스킬 나온다.
말씀해 주시죠.
자자자, 보자.
좋아, 대국을 추론하는 게 바로 내 전투 방식이야.
평타. 체스 날리네.
내 전투 스킬은 지정된 아군 캐릭터 한 명에게 특수 버프를 부여할 수 있어.
아, 파이논! 아. 버프를 준다.
특수 버프를 획득한 캐릭터가 일반 공격이나 전투 스킬을 발동하면 난 충전을 누적하고 이 특수 버프를 업그레이드할 수 있지.
스택이 찬다. 어허?
업그레이드된 특수 버프는 캐릭터가 적에게 전투 스킬을 발동할 때 해당 스킬을 1회 복제해.
재행동이네.
그럼 같은 전투 스킬을 두 번 연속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건가요?
복제한다? 일단 재행동은 맞네. 예상했던 것처럼.
맞아. 일반 전투 스킬뿐만 아니라 특수 강화된 일부 전투 스킬도 복제할 수 있어.
잠깐만. 잠깐만.
보시죠. 화면 속 파이논이 헤비를 4stack 누적해야 하는 강화된 전투 스킬을 두 번이나 발동할 수 있네요.
지랄났다. <laughs> 지랄한다. 씨. <laughs> 지랄한다. 어이구, 어이구.
그렇다는 건 아낙사고라스 교수님과 함께 할 때 그의 전투 스킬과 추가 전투 스킬을 모두 다시 발동할 수 있다는 거군요.
아낙사도 그래. 보자, 한번. 그럼 아낙사는 전투 4번이야? 전투 4번이야, 얘는? 아낙사는?
광기에 빠져라. 영혼 타격!
쉣.
필살기를 발동하면 난 충전을 누적하고 모든 적에게 피해를 가해.
공격형이네, 궁이?
와우! 이게 바로 전장 컨트롤? 누가 여왕님의 휘하에 있고 싶지 않겠습니까?
아낙사 파이논 같은 전수 딜러들한테 맛있을 것 같아.
당연하지.
를 플레이해보시면 이 냉혹한 카이사르 한정 5성 캐릭터 히실렌스와 한정 5성 광추 바다는 왜 노래하는가를 전반부 워프에서는 한정 5성 캐릭터 카프카 그리고 한정 5성 광추, 3.5 버전 후반부 워프 이벤트에서는 한정 5성 캐릭터 케리드라와 한정 5성 광추 금비가 새긴 시대를 획득할 확률이 올라갑니다.
그니까, 야, 파이논 운석 두 번이 진짜 선 넘는데? 시실이다. 와, 광추봐. 존나 예뻐. 아, 맞다. 아, 카프카 을랑 나온다 그랬지? 저번 버전 공방 때 나왔죠? 케리드라. 아, 설마 을랑 나오나? 아, 을랑 후반 카프카 전반이야?
은랑 그리고 한정 5성 광추 계속 내리는 비도 복각할 예정이죠.
아, 까비. 그러면 신규 복각이 없네? 이렇게 둘이네.
계속해보죠.
세이렌의 형체, 정체된 허영도 출시될 예정이야.
승급 제로? 얼음?
도전 성공 시 얼음 속성 캐릭터의 돌파 재료인 세이렌의 지느러미 잔해를 획득.
야, 나온다. 야, 얘 372 나온다. <laughs> 372 이격 무조건 나온다.
이전 공식 공지에서 언급했던 콜라보 캐릭터의 별도 음성 전환 기능도 추가될 예정입니다.
이거 이번에 나온다고 했죠? 딱 세이버랑 아처만 일본어로 나오게끔.
콜라보 캐릭터의 상호작용, 전투 및 대기 음성을 위해서 원작 음성으로.
아, 근데 이러면 랜서가 안 되네. 졸지에 랜서만 한국어 한 다음에 아처랑 세이버가 일본어 하는 그림 나오겠네.
리버와 아처의 상호작용, 전투 및 대기 음성 바꿀 수 있다는 거죠.
<laughs> 랜서가 신다.
마지막으로 8월에는 이디야 커피와 콜라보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gasps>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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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번 콜라보를 통해 페나코니에서 시원한 여름 보내실 수 있길 바라요.
오, 쉣!
자세한 내용은 추후 공식 공지를 확인해주세요.
이디야 커피!
이제 연회를 마무리할 시간입니다.
야, 저거 당장 먹어야지. 근데 그거 안 해주네? 3.5 때부터 레진 다 통합된다 그랬는데? 와, 끝났어, 이렇게? 다시 볼 거야.
카스 히아킨 나와서 이제 황금의 호요들 다 나오나 싶었는데? <gasps> 야, 나 이거 보고 3층인지 몰랐잖아. 와, 미쳤다 그냥. 야, 처음에 이걸로 대가리 깨고 시작하는 건 반칙이지. 아, 그리고 여기 후반쯤이 진짜 레전드야. 야, 뭐야 얘? 검 쓰는 음얼 이거 뭐야? 좀 다른데? 와, 파워레인저 골드 레인저 본 거 같네 느낌이. 구멍 없으니까 훨씬 낫다. 와, 와 씨발. 와, 와. 여기 나온다. 여기 삼칠이 무기가 우산이네 보니까. 삼칠이 이격 우산 쓰는 거 나오고 단항 이격도 나오고 이렇게 싹 다 나오네. 야, 이거 되게 잘 나왔다 디자인. 내가 원래 음얼 안 좋아했거든? 구멍 때문에. 근데 이거 진짜 잘 나왔다 내가 봐도. 야, 이거 단항 팬들 좋아하겠다. 막, 와. 얜 또 뭐야? 아, 얘가 아이언툼인가? 맞네, 아이언툼이네. 와, 씨. 야, 삼칠이 나올 때마다 진짜 감탄밖에 안 나온다. 미친년. 와, 너무 예뻐. 어떡해. 얘. 얜 또 뭔데, 얘. 얘 엘리시아잖아. 키레네가 엘리시아가 아니었어? 진짜 제대로 낚았나, 우리? 와. 아, 미친놈들, 이거. <laughs> 일단은, 공방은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이 미친놈들 어쩌면 좋아. 에?